미러회담 취소되자 드론 공격한 러시아, 분노한 우크라 사상 최초 스톰 섀도우로 본토 공격. 우크라이나가 사상 처음으로 영국산 스톰 섀도우 장거리 순항미사일을 사용해 러시아 본토 핵심 군수시설을 타격한 충격적인 사건이 전 세계를 긴장시켰습니다. 바로 러시아 서부 수미주 동쪽에 위치한 브리안스크의 화학 공장이 그 타깃이었는데, 이 공장은 화약과 폭약, 로켓 연료 부품을 생산하는 군수산업의 중추로 미국과 영국의 제재 대상이기도 합니다. 21일 우크라이나군은 드론과 미사일을 혼합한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고, 스톰 섀도우 미사일이 방공망을 뚫고 공장에 직격탄을 날리면서 폭발과 함께 큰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이는 우크라이나가 영국제 스톰 섀도우 순항 미사일을 러시아 본토에 사용해 직접 타격을 가한 최초의 사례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러시아는 또다시 우크라이나를 공격했고 전장에서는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22일 CNN 보도에 따르면 러시아군은 우크라이나 전역에 전력 및 열공급 시설을 겨냥해 50여 개의 드론과 미사일을 동원한 대규모 공격을 감행했습니다. 주요 발전소가 타격당해 수십만 명이 전기와 식수 공급에서 차질을 빚었으며 난방시설도 파괴되어 우크라이나군 병사들과 주민들이 혹독한 겨울을 나기가 한층 더 어려워졌는데요. 우크라이나 당국은 이를 추위를 무기로 한 심리전이라 규탄하며 주민들의 고통을 극대화하려는 의도로 평가했습니다. 이처럼 러시아는 에너지 인프라를 집중 공격하며 민심 동요와 군사적 압박을 동시에 가하고 있고, 우크라이나도 이에 맞서 러시아의 핵심 군수시설과 에너지 인프라 시설을 직접 타격하는 등 양측 모두 강경한 군사행동을 지속하고 있습니다. 지난해와 달리 올해는 러시아 역시 혹독한 겨울을 나며 전장에서는 연료를 보급받지 못해 장갑차와 전차는 물론 공중 지원도 없이 보병들이 위험한 전장의 총알받이로 내몰릴 수도 있는 상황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우크라이나군은 대규모 반격을 계획 중이며 미국 역시 우크라이나에 126조 원의 군사 지원과 3,350발의 ELAM 미사일, 수백 발의 토마호크 순항 미사일 지원을 추진 중입니다. 러시아에게는 이제 남은 것이 핵무기 위협밖에 없는 상황인 듯한데 일촉즉발의 위기를 겪고 있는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의 관계에 전 세계가 관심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미국조차 생각 못한 세계 최초 하이브리드 타격 전술, 한국의 천무3에 전 세계 경악한 이유. 한화 에어로스페이스가 공개한 천무 3.0의 핵심 장비인 LPGW가 처음으로 모습을 드러내면서 다연장 로켓과 배회형 탄약을 결합한 신개념 무기체계가 현실화 단계에 접어들었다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한화는 이 시스템이 2028년까지 개발을 완료하면 천무 계열의 차세대 수출 주력으로 키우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LPGW는 기존 다연장 로켓의 탄두를 대체해 탑재되는 복합체입니다. 발사체는 로켓 추진 구간에서 고속으로 적진 상공에 진입한 뒤 일정 고도, 거리에서 LPGW가 분리되어 드론 모드로 전환합니다. CGR-80급 로켓에는 LPGW 한 발, CTM-290 등 대형 수출형 미사일에는 3발이 탑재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 방식은 로켓의 속도와 사거리를 이용한 신속 침투와 배회형 드론의 정밀 탐색, 타격 능력을 결합한 점이 핵심 차별화 포인트입니다. 설계 측면에서 LPGW는 접이식 날개 구조를 채택해 발사체 내부의 고밀도로 수납이 가능하면서도 전개 시 높은 양력과 기동력을 확보합니다. 추진은 전기 모터와 리튬이온 배터리를 사용해 장시간 채공과 정밀 제어에 초점을 맞췄습니다. 탄두 대신 위성통신 중계, BDA 탑재한 변형도 가능해 동시다발적 표적 관측, 공유가 가능합니다. 전장에서는 고속 침투 후 정밀 탐지 타격이 가능한 원스톱 능력을 제공합니다. 이동식 발사대나 방공망 회피가 가능한 표적에 대해 전통적 포격, 유도탄보다 탐지 식별 타격의 통합 주기가 짧아집니다. 해상 전력과의 연계로 원거리 함정 타격 능력도 강화됩니다. 특히 북한의 기갑부대나 이동식 탄도미사일 발사대 등 시한성 표적에 효과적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화는 천무 계열을 이미 폴란드, 사우디 등 수출 시장에 공급 중이며 LPGW는 이 플랫폼의 다기능화 및 수출성 확대를 겨냥한 제품입니다. 회사 측은 로켓 드론 하이브리드의 시스템화를 먼저 실현했다는 점을 강조합니다. 성공할 경우 유럽, 중동, 아시아 시장에서 다량의 수요가 기대됩니다. 국내 방산업계에는 플랫폼, 센서, AI, 위성통신을 융합한 완성형 제품을 보유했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한화는 이를 통해 천무 라인업의 수출 가치를 높이고 관련 생태계 수출로 파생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피땀 흘려 개발한 KF-21 깡통 전투기, 국산 무장 개발, 국민 생명 중 무엇이 먼저인가? 미사일 없는 깡통 KF-21이 2032년까지 하늘을 날 수 있습니다. 이 충격적인 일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MBC 보도와 내부 자료를 종합해보면 공군은 KF-21 블록 1의 전력화를 위해 장거리 공대공 탄약 600발, 단거리 공대공 300발을 요구했으나 합참은 이를 각각 100발, 50발로 대폭 축소했습니다. 그 결과 2026년부터 순차 배치되는 초도 40대, 2032년까지 늘어날 120여 대 상당수가 충분한 무장과 탄약을 갖추지 못한 채 운용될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처럼 제한된 무장의 도입 규모는 가까운 미래 한반도에서 대규모 군사적 도발이나 전쟁이 일어나지 않을 경우를 상정했다는 것을 말하고 있지 않은지 의심되는데요. 문제의 핵심에는 초장거리 공대공 미사일 문제가 있습니다. 미국제 미사일의 플랫폼 연동 승인이 어렵자 정부는 유럽산 미티어 등 초장거리 고성능 미사일을 검토했습니다. 성능 면에서는 최선의 선택으로 평가받았지만 한 발당 수십억 원에 달하는 고가여서 미티어 미사일의 대량 확보에는 부담이 큽니다. 국산 개발로 메우려 해도 장거리 미사일 완성 시점이 2034년에서 2038년대로 예측되어 공백이 상당히 길어질 전망입니다. 단거리 공대공 미사일도 2033년에서 2035년이 되어야 실전급 도입이 가능하다는 관측이 있습니다. 비용, 기술, 외교의 삼중 난제가 맞물리면서 무장 물량은 줄고 전력 운용 계획은 분명 현실과 괴리가 있습니다. 탄약이 부족하면 훈련이 줄고 실전 투입 시 교전 지속 능력도 떨어집니다.
제한된 미사일로는 연속 출격이나 다수 표적 대응이 어려워 국지 충돌이나 우발적 충돌 상황에서 치명적 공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방산업체, 국방과학연구소, 기재부, 정치권의 이해관계가 얽히며 우선순위와 예산 배분 문제도 복잡해졌습니다. 임시 보완책으로는 미국제 암람 계열이나 상대적으로 실용적인 외산 미사일을 신속히 승인, 도입해 기존 F-15K, KF-16 전력을 보강하고 KF-21에는 가능한 외산과 국산을 혼용하는 전략이 거론됩니다. 사정거리가 300km에서 400km 육박하는 중국의 PL-15, PL-17에 대응할 수 있을 만한 AIM-120D3, AIM-174B, AIM-260JATM 같은 고성능 장거리 공대공 미사일이 필요한 시기인데 우선 이 미사일들을 KF-21에 통합해야 할까요? 동시에 국산 초장거리, 단거리 미사일 개발에 안정적이고 지속적인 R&D 예산을 투입해 중장기적 자주화 기반을 마련해야 합니다. 다만 어느 쪽이든 시간과 비용이 필요하며 그 사이 나타날 수 있는 위협에 현실적으로 대비해야 합니다. 해외 무장의 도입량을 줄이는 것이 국내 방산업체들을 살리기 위한 조치일 수 있지만 글쎄요. 평화를 원한다면 전쟁을 준비하라는 명언이 떠오르는 날입니다. 더구나 지금은 러시아와 중국, 이란 등이 세계 최대 규모의 전쟁을 일으키려 하는 절체절명의 위기 상황이고 유럽 대부분의 국가들이 GDP 대비 5% 이상의 군비를 증강시키는 위기 상황입니다. 일본 역시 과거와 달리 전쟁이 가능한 국가가 되어버렸고 우리 동맹인 미국 역시 전시 상황을 떠올리게 할 만큼 급격한 군사력 증강에 박차를 가하고 있으면서도 여전히 부족하다고 아우성인 상황이죠. KF-21은 기체 자체의 기술적 성과로 자랑할 만하지만 전투력은 발사체인 미사일과 탄약, 연동 전자전 능력이라는 현실 없이는 완성되지 않습니다. 이 공백을 어떻게 메울지, 비용 대비 위험을 누가 책임질지에 대한 정책적 결단과 사회적 합의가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이 문제를 어떻게 보십니까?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